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제는 제가 영상을 못 올렸어요. 어제는 뭐 바빴어요. 근데 오늘도 좀 <laughs> 바쁘긴 한데, 바쁘다 보니까 아주 바보 같은 짓을 하나 했는데, 아, 바보 같은 짓 절대로 하지 마시라고 영상 만들어 올리고 퇴근할까 합니다. 첫날이에요. 파이코인 채굴 속도를 열두 배 높이는 법이에요. 아, 오늘 이제 이발을 좀 했는데, 이발소 가서 있을 때 아까 김영진 선배님이 전화를 주셔서 그동안 한동안 오래 못 뵀는데 아마 어, 제가 아팠던 것처럼 김영진 선배님도 좀 고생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조만간 한번 이제 뵙기로 했는데, 아무튼 파이코인 채굴 속도를 열두 배 높여, 높이는 법을 어, 첫날이에요. 근데 저는 바보같이, 바보 같은 짓을 해가지고 다섯 배밖에 못 높인 상태예요. 아마 고칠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세요. 어, 이 사람은 어우, 뭐 현재 뭐 쓸 수 있는 코인이 삼만 파이나 되는 베트남 사람 같죠? 그쵸? 예, 베트남, 베트남 사람. 그래서 이 사람은 천이백삼십육 점 삼오 퍼센트라는 어마무시한 채굴 속도를 열두 배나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보고서 내가 음, 나도 해야지 그러고 했는데 바보 같은 짓을 해서 저는 다섯 배 높이는 것으로 끝났어요. 그렇지만 아, 실패한 것도 또 다른 사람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앞으로 또 하면 되니까 있는 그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한, 어, 김영진 선배님한테 배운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제 또 제가 좋아하는 Pi from 유에스를 봤죠. 여기에 나와요. 여기에 이제 나오면서 천이백삼십육 점 삼오 퍼센트가 나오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어, 이거 뭐야? 칠 점 칠사. 어, 이거 내가 한 거랑 다르네. 이거 뭐, 어, 이렇게 <laughs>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내용을 보니까 뭐 아무튼 뭐 삼 년 동안 해서 채굴 속도를 열두 배 높일 수 있다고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 아, 김영진 선배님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아, 지금 이거, 어, 우승택이 이거 정확히 잘 모르는구나. 이번에 온라인 락업에 대해서 잘 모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서 일부러 전화를 주신 거예요. 그랬는데 제가 이발소에서 <laughs> 받느라고, 음, 아무튼 잘 기본적으로, 어, 자세히 안 받고, 그리고 회원님들한테도 자세히 알려드리지 못했고, 그런 상태에서 또 이발소에 있다 보니까 잘 못 듣는 상태에서, 어, 이제 이거를 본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바보 같은 짓 하시지 말라고 제가 바보 같은 짓 한 거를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열두 배 하는 방, 방법은 아시게 될 거고요.
이게 이제 최근에 들어서 이제 어, on-chain lockup이 이렇게 어, 블로그에 나왔고, 어, 이게 이제 대문에도 이렇게 on-chain lockup이 나왔는데, 어, 그 김영진 선배님이 어, 이 사람이 여태까지 하던 일반 lockup하고 지금 on-chain lockup을 헷갈리는구만, 이렇게 이제 딱 알아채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on-chain lockup은 그야말로 이제 블록체인 상에서 하는 lockup이고 반드시 파이 지갑, 파이 브라우저에 들어가서 하는 거고, 우리 여태까지 하던 lockup은 그냥 저기 파이 브라우저가 아니라 파이 상에서 들어가서 거기서 mainnet 들어가면 다 우리 lockup 할 수 있잖아요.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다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음, 그 선배님도 이거 뭐 자세히 그냥 영어로만 쭉 보고 대충 자세히는 보지 못하신 상태다. 어, 디테일한 건 없다. 근데 우승택도 뭐 마찬가지네. 이렇게 이제 걱정해 주시고 연락 오셨고, 이게 이제 블로그에 들어가면은 나오는 건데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요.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노트 뭐 어쩌고 저쩌고 이제 아, 끄트머리에 이렇게 쭉 뭐 있어요. 근데 있는데 그러니까 어, 아직 mainnet으로 migration 하지 않으신 분들, 아직 mainnet으로 migration 안 되신 분은 신경 쓸 필요 없다. 근데 migration 전, migration이 안 된 상태에서는 우리 채굴 앱, 그냥 파이 앱 이십사 시간마다 누르는 데서 거기서 lockup 구성을 그대로 가기 때문에 어, 뭐 괜찮은데 migration 그렇지만 이게 요번에 on-chain lockup을 하게 되면 지갑에서 새로이 받은 거, 어, 그러니까 옛날에 lockup을 해놓고 새로이 받은 거 있, 있잖아요. 그래서 migration 전에는, 그러니까 아직 mainnet으로 migration 안 되신 분은 괜찮은데 mainnet으로 migration 되신 분도 예전에 해놓은 게 있고 새로 또 채굴된 게 있는데 그 새로이 채굴된 것을 어, 파이 보상을 놓칠 수 있다. 그래서 요번에 이 on-chain lockup은 migration이 다 끝난 사람들, 이게, 이게 lockup한 지 뭐, 파이 채굴한 지 뭐 한, 어, 이 년 되고 삼 년 되고 뭐 오 년 되고 이런 사람들, 제 주변에 그런 분들 많죠. 그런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추가적인 기능이다. 그러니까 지금 migration 상태와 관계없이 새로운 이 on-chain lockup을 할 수 있게끔 이게 좀, 어, 오랫동안 기다리던 사람들에 대해서 지금 파이에서 이렇게 해주는 거다라는 게 이제 나와 있어요. 참 이 사람들 속이 저보다 나이, 어, 아, 정말로 뭐 나이랑 상관없이 니콜라스 부부는 엄청나게 사려 깊은 사람들이에요.
이제 그래서 어, 사려 깊은 사람들이죠. 이게 나와 있는데 제가 어떤 바보 같은 짓을 했냐. 그래서 어 뭐 어, 우리 스물, 스물네 시간마다 누르는 거는 그냥 일반 예, 다 lock-up이고 다 하셨고, 어 그러면 이제 on-chain lock-up을 내가 새로 시작해야지. 이건 반드시 지갑에서 하니까. 그래서 브라우저를 딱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일 번 그러면 이게 딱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반드시 지갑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wallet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포인터 사용 뭐 손 모양 그래. 여기서 이거 반드시 지갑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지갑으로 들어가면 이 번이 되겠죠? 이 번 가니까 이제 이런 어, 비밀 구절이 이렇게 나왔죠. 음, 어, 어제 그제 말씀드렸던 비밀 구절 잊어버리셨다라는 분 이제 어제 어, 해결됐다고 이제 어, 찾으셨다고 음, 사모님 거랑 헷갈리셨다고 이제 그렇게 해서 됐고, 또 어제도 이제 한 분 오셨었는데 한 분 오셨는데 여기 와서 이제 kidong 공육이육 님 뭐 어떻게 하다가 이름이 잘못돼서 한 천팔백 개가 날라갔는데 어, 어떻게 다시 하다가 보니까 어, 페이스북 인증으로 뭐 친구가 뭐 해준다 보니까 천팔백 개가 다 날라가지고 날라가고 이게 새로운 거 이거 영 점 몇 개밖에 안 되는 상황인데 그래도 다행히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지 몰랐지만 kidong 공육이육 님한테 전화를 해서 이런 우리 파이오님이 오셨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제 그랬더니 에, 뭐 삭제하고 다시 깔고 들어. 그래서 옛날 거 천팔백 개 다시 찾아서 가신 게 이제 즐겁게 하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 이 오늘 첫날이니까 이 비밀 구절에 대해서는 다음에 얘기하고, 일단 지문인식으로 잠금 해제해야 쉽죠. 어, 지문인식 해두시면 좋죠. 그래서 이렇게 지문인식이 이 번이라 이 말이죠. 여기 이게 일 번. 지금 on-chain lockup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일 번. 반드시 지갑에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갑에서 하셔야 된다라는 건 브라우저 들어가셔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일 번 브라우저에서 wallet, 이 번 들어가서 wallet, 삼 번 딱 가면은 이게 저는 할 수 있는 게 삼만 천칠백사십 개예요. 요 중에서 사용 가능한 거는 삼백칠 개예요. 그러니까 저는 삼백칠 개인데 와, 이 사람은 사용 가능한 게 삼만 개니까 저보다 백 배 많은 베트남 사람이죠. 음, 예, 좋아요. 이런 사람들한테 배워야죠. 그래서 어, 저는 삼백 개예요. 삼백 개인데 여기 반드시 mainnet이에요. testnet이 아니라 지갑에서 mainnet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바꾼 다음에 요 lockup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서야 lockup으로. 제가 어, 어떻게 바보 같은 짓 했는지 있는 그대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 lockup을 들어가셔야 돼요. lockup을 들어가면 네 번째가 나오죠. 그러면 아, 이동 가능한 lockup 수량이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저 여기서 잠깐 헷갈렸어요. 어, 이동 가능한 lockup 수량이 없다. 아직 migration 뭐 이게 안 됐으니까. 그러면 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 on-chain lockup이니까 lockup 생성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요거를 누르셔야 돼요. 요 lockup 생성을 누르셔야 돼요. 요, 요걸 누르셔야 돼요. 여기를. 없다고 나와도 여기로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로 들어가니까 제가 쫙 나오는 거예요. 어, 이게 저기 스물네 시간마다 누르는 거랑 하는 거랑 이게 다르니까, 아, 이게 베트남 사람 이게 나온 게 처음에, 아, 이게 이거랑 좀 다르구나 이제. 근데 이게 참 불행인지 뭔지 모르지만 이 주 육 개월, 일 년, 삼 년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렇게. 아, 그래서 아, 이게 베트남 사람 이게 천이백삼십육 퍼센트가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lockup 생성 들어가니까 나오는구나. 그런데 이걸 자세히 안 보고 오, 되네? 그러면서 제가 여기서 이제 버벅대면서 요렇게 처음에 이렇게 떴어요. 다음 페이지로 내려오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백오십삼이네. 아, 여기까지도 제가 정신을 못 차린 거예요. 요걸 못, 요걸 못 본 거예요. 이거에 삼 년으로 요걸 바꿔놓고 눌러야, 생성을 눌러야 되는데 그냥 이거를 생각 안 하고 어, 오백오십삼 퍼센트 이러면서 눌러버린 거예요. 일 년으로 해버린 거라고요. lockup을 제가 바보같이. 그러니까 새 lockup을 생성하시겠습니까? 라고 해서 여기 일 년이라고 분명히 나왔는데 칠십육 개가 더 할 수 있는 건데 그냥 빨리 하겠다는 생각에 확인을 눌러버린 거예요. 이거 고칠 수 있겠죠? 정정? 취소는 안 돼도 정정은 되, 되지 않을까? 느리는 거? 아무튼 싶은데 그렇게 해서 눌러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lockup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일흔여섯 개가 새로 lockup이 되고 제가 쓸 수 있는 거는 이백삼십 개만 남은 거죠. 그러면 저는 무슨 바보 같은 짓을 했죠? 어차피 안 쓸 거고 파이코인을 도와줄 거면은 지금 이 사람들이 lockup을 하는 이유가 상장도 안 되는 코인을 lockup을 하는 이유가 lockup을 받아갖고 지금 계속 testnet에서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도 여기서 그냥 좀 주의 깊게 삼 년을 했으면 뭐 천이백 퍼센트가 될지 몇 프로가 될지 좀 확인할 수 있었는데 확인도 못하고 끝나버렸다라는 거죠. 이런 닭 플레이 of the day를 제가 했는데 이게 이제 예전에 이제 뭐 시간당 여덟 이렇게 사 개월 전, 일 년 전 이런 거는 큰 의미가 없는 거고 지금 이제 새로, 새로 이게 나왔으니까 새로 이게 나왔, 새로 이게 칠월 오일 날 나온 거니까 어, 당황하지 마시고, 아, 이것도 안 되시면은 저기 수요일 네 시 반, 토요일 네 시 반, 일요일 두 시 이후에 사무실로 오세요. 그러면 하나하나 해드릴게요.
뭐 영어만 보면 깜짝 놀래고 이렇게 손가락 치매 걸리신 분들 주위에 너무 많잖아요. 아, 저도 외국인 회사 몇 년이나 다녔다는 놈이 아, 이거를 그냥 천이백 퍼센트 하다가 오백 퍼센트를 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첫날이고 이 채굴 속도 열두 배 높이는 법 제가 김영진 선배님한테 배운 거 예를 들어서 자세히 설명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온라인 라, 어, on-chain lockup이라는 게 생긴 게 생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파이코어 팀에서 이런 일을 왜 하느냐, 이런 일을 왜 하는 거냐라는 것까지 알게 되면 파이의 가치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것이고, 요 파이프롬 유에스도 지금 요 이 분짜리 짧은 영상이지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 미래의 파이를 높게 보는 사람인 이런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그런 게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음? 천이백삼십육 퍼센트? 어, 이거 빨랑 알아갖고 이거 해드려야 되겠네. 이러다가 버벅버벅 돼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아, 요거를 어, 어, 김 선배님도 자세히 못 보셨고 저도 뭐 대충 자세히 안 봤는데 요걸 자세히 제가 설명해서 둘째 날도 해드릴게요. 저는 오늘 닭 플레이 of the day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혼자 하실 수 있는 분은 그렇게 한번 잘 해보세요. 그러니까 어, 처음에 이거는 일반 lockup과 지갑에서 하는 lockup은 다르다. 지갑에서 하는 lockup으로 일 번 월렛 들어가야 된다. 이 번 비밀구절, 비밀구절에 대한 건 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아무튼 뭐 저는 하도 이 지문 인식 안 하신 분도 많고 비밀 구절로 버벅대는 분들이 많을까봐 이건 제가 말씀도 안 드리고 자세히 보지도 않았더니 어 이제 김영진 선배님이 그게 아니다. 자세히 공부 안 하신 것 같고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비밀 구절은 비밀 구절대로 또 틈틈이 할 수 있는 게 있고, 일단은 이렇게 쉽게 들어가서 여기서 mainnet으로 가서 lockup으로 반드시 가라. lockup으로 가서 이동 가능한 어, lockup 수량 없다. 그리고 당황하지 말고 lockup 생성으로 들어가라. 네 번째, lockup 생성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요 오 페이지와 육 페이지는 같이 있는데 저처럼 무식하게 이게 일 년 떴다고 그래서 그냥 연속해 가지고서 여기서 생성 이렇게 눌러버리지 말고, 이게 어차피 지금 migration 이후에 다시 나온 새끼가 새끼를 치는 거니까 여기서 삼 년 들어가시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열두, 아, 열두 배 천이백삼십육 퍼센트가 나오고 lockup을 생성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좀 자세히 보고 누질러야지 손가락 치매에 꼬부랑 글씨에 당황해가지고 저처럼 막 확인 이렇게 눌러버리게 되면 lockup 됐습니다. 이러면 아씨 이거 이거 다시 정정할 수 있나? <laughs> 뭐 이런 고민하니까 저처럼 닭 플레이 하지 마시고 어, 차분차분해서 열두 배를 받으실 수 있는 걸 하는데, 이것은 분명히 오래된 채굴 하신 지 오래된 사람, 오래된 pioneer들에게 대한 혜택이다. 분명히 그렇다. 그리고 그럴 이유가 좀 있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이어서 둘째 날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